안녕하세요 여러분, 멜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저희 채널이 그림 채널이다 보니까 그림에 관심이 있거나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런 여러분들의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어떨지 궁금하더라고요. 그럼 바로 질문해 볼게요. 그림을 왜 그리시나요? 생각하셨을까요? 그림이 생업이신 분들은 먹고 살려고가 될 수도 있겠고, 아니면 그림 그릴 때 마음이 차분해지는 게 좋은 등의 심리적인 이유나 취미가 필요해서, 즐거워서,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죠. 여러분들은 그림을 좋아하시나요? 저는 사실 그림을 처음부터도 그랬고 아직까지도 좋아하진 않아요. 그럼에도 제가 그림을 놓지 않았던 이유는 어쩌면 안타깝게도 잘 그렸기 때문에, 할 줄 아는 게 이거 하나였기 때문에, 다른 것을 선택할 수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선택지를 많이 만들지 못했기 때문에 인 것 같습니다. 저는 MBTI가 ISFJ예요. 제 성격 특징이 민폐 끼치면 안 되니까 나한테 주어진 일은 딱 착실하게 해낸다, 이런 게 좀 있는데, 그게 튀지 않고 조용한 성격까지 인싸도 아싸도 아닌 그럴싸. 그렇다 보니까 어그로가 안 끌리는 편이었어요. 근데 어린 시절 저를 설레게 만들어준 칭찬이 있었고, 그게 다 그림이었고, 그 칭찬이 좋아서 쭉 잡고 있었던 것 같네요. 그림을 그리면서 기왕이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그림을 그리자. 저는 사람 그림을 엄청 좋아하진 않지만 싫어하지도 않고, 사람을 제일 많이 그려왔기 때문에 편하게 그릴 수 있고 보는 사람도 편하게 볼 수 있어. 그러면 일단 사람을 그려보자. 사람도 사진이랑 똑같이 그리는 색연필화를 할 수도 있을 거고 수채화를 하던 라인 드로잉을 하던 할 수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만화체, 웹툰 그림체 이런 캐주얼한 그림을 그리게 됐고, 왜냐면 만화 보는 걸 좋아했었거든요. 이렇게 제 계기는 칭찬받는 게 좋아서 였지만 저한테 칭찬이 쏟아지는, 그로 인해서 그림을 더 그리게 되는 시기는 지난 것 같다고 느껴지고요. 그게 다 지난 지금은 남이 해주는 칭찬 때문에 나는 이걸 계속한다, 이게 아니라 나는 나를 위해 이걸 한다, 나는 나답기 위해서. 그림이 내 정체성으로 자리 잡았기 때문에 내가 그림을 좋아하지 않는다 라고 하지만 또 동시에 싫어하지도 않거든요. 내가 직접 뭔가를 해낸다는 건 굉장히 성취감 있는 일이잖아요. 사실은 좋아하는 건데 이게 자꾸 나한테 불안감을 안겨준다고 느끼니까 저는 그 불안을 받아들이기 어려워서, 곧 이도저도 아닌 것 같은 나를 받아들이기 어려워서 더 이상 좋아하기 힘들었던 건데, 그걸 모른 척하고 외면하고 싶었던 건 아닐까, 아니면 뭔가 마음이 허해서 그림이 아닌 다른 무언가로 그걸 채우고 싶었던 게 아닐까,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저 자신한테 계속 질문을 해보는 거죠. 저의 최선의 고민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최선의 고민을 했습니다.
환경, 마음가짐, 속도가 다 다른 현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저도 열등감이 있어서 비관적으로 세상이 봐지던 때가 있었는데요. 근데 비관적이어야 충격을 받고 이거를 좀 바꾸려는 시작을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 과정은 최대한 긍정적으로. 여러분, 힘들면 위로받고 쉬어가도 되나 여러분들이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놓지 말아주세요. 그림은 저한테 많은 감정을 안겨줬던 것 같아요. 그림이 잘 그려지면 그렇게 기뻤고 못 그려질 때면 왜 이래 하면서 자책하기도 했었고요. 그 감정에, 그 기억에 조각들을 하나씩 모아서 지금의 저를 그림 그리는 사람으로 만드는 거겠죠? 그림을 시작하기 어려우신 분들이 있거나 그림이 아니라 다른 거에도 해당하는 얘기인데요. 여러분들도 여유가 된다면 찍먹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이해 못하고 재미없다고 느끼는 다른 취미도 어쨌든 그걸 즐기는 사람이 되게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모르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괜히 그러는 게 아니라 거기에 매력이 있으니까 그런 걸 거고 그 매력을 알게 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갑자기 아, 나 그림 그리고 싶다 이러면서 집에 있는 종이랑 펜 잡고 그릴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내가 막 아이패드를 사고 싶은데 이유를 만들고 싶다 그럴 때에도 그림을 한번 끼워서 사보는 거죠. 그리고 막 사서 하다가 별로네 하고 1시간 만에 접었어요. 그러면 그 앞에는 더 이상 쓸모 없어지고 그런 게 아니라 친구랑 만났을 때 얘기할 수 있는 거리가 생기는 거예요. 아, 나 요즘 그림 좀 그려보려고 했는데 나 진짜 못 그리더라. 1시간 하다가 접었어. 이러면서. 앞으로 100살까지도 살 텐데 여러분들께 이런 기억의 조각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게 무기가 되는 탄탄한 스토리로 잡힌다면 여러분들의 세상을 넓혀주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작게는 부수익 창출에 도움이 될 수도 있고요. 또 오랜만에 이렇게 약간은 저한테 어렵게 느껴지기도 했던 TMI로 영상을 채워봤는데요. 앞으로 멜스 채널이 지금처럼 그림 강좌 영상이 주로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최근에 제가 커뮤니티에서 조사를 했었잖아요. 그걸 보고 채널의 메인은 제가 아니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는 걸 진짜 또 느꼈습니다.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난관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 싶고 여러분들이 자신을 표현하는 도구를 제공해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좀 더 분명한 메시지를 남겨드리고 싶어요. 그 와중에도 이렇게 중간중간 살짝 결이 다른 영상들, 그림을 매개로 삼아서 좀 더 다양한 걸 얘기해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또 최근에는 따뜻한 댓글 써주시는 분들에게 너무 감동해요. 꼭 저한테만 써주는 경우만 해당하고 그런 게 아니라 사실 어디든 조회수 대비 댓글 비율이 굉장히 낮잖아요. 근데 내 귀한 시간을 써서 이 사람한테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고 그런 게 너무 따뜻해요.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받아보고 이 마음을 알게 됐으니까 또 다른 댓글을 남기는데 좀 용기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그림을 시작하게 된 이야기는 잘 들으셨나요? 사실 제 과거사를 구구절절 읊어야지 하는 대본이었는데 좀 아닌 것 같아서 완전 다 갈아엎었습니다. 어떻게 보셨는지 여러분들의 이야기는 어떨지 궁금합니다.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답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